에너지로 국민의 행복을 창조합니다. 열린 소통으로 신뢰를 쌓아갑니다. 뛰어난 인재로 경쟁력을 키워갑니다. 친환경 에너지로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핵심 기술 선도로 더 크게 성장합니다. 글로벌 에너지 기업 한국 서부발전.
이천일 년 한국전력공사에서 분리되며 탄생한 한국서부발전은 태안, 평택, 서인천, 군산 등 네 개 발전소와 미래 에너지 사업의 성장 동력인 신재생에너지 발전 설비를 운영하며 국내 전력 생산량의 십 퍼센트가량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설립 당시 매출액의 세 배 규모를 뛰어넘으며 팔조 원이 넘는 자산을 보유하고 지속적인 혁신을 통한 경영 효율화로 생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전문 기술 역량 확보와 발전 기술 분야 기술 개발 선도, 다양한 수익 창출로 대한민국 전력 수급 안정과 발전 산업의 헤드쿼터를 넘어 이제 세계가 인정하는 에너지 기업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발전 사업의 리더 한국서부발전. 더욱 안정적인 전력 공급과 환경 경영으로 국민의 신뢰에 보답하겠습니다. 화순 풍력발전단지와 소수력, 풍력, 태양광 발전소 등 신재생에너지 사업으로 미래 친환경 에너지 기술을 확보해가며 지구와 인류의 미래를 위해 앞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의 발전소 운영 경험을 활용한 사우디 라빅 중유 발전과 차별화된 사업 개발 전략으로 성공시킨 라오스 수력 발전 등을 통해 에너지를 통한 글로벌 리딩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조화를 이루는 에너지를 만듭니다. 대한민국의 힘이 될 중소기업을 지원하며 지역사회와 동반 성장의 길을 걸어갑니다. 발전 공기업의 특성을 살린 차별화되고 지속적인 공헌 활동으로 국민에게 받은 사랑을 전하고 국내 아동 후원, 라오스 아동 청소년 센터 건립 등 수많은 아이들의 꿈을 지원하며 대한민국을 넘어 더 큰 세상에 글로벌 행복 에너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도전과 창조로 국민 행복을 창조하는 최고의 글로벌 에너지 기업을 향해 갑니다. 대한민국 미래성장 동력의 이노베이션 코어, 한국 서부발전.